이번에는 지금 저번에 요요님 핸드폰으로 한번 찍었었는데 저번에 네, 밴드 짱 재밌었는데 완벽 땡땡 내 집.
밴드. 짱 재밌었죠?
네, 이번에는 오늘도
네, 오히려 변태라고 할 수도 있죠.
자, 이번에는 자 지금 동생한테 맞았어요, 언니가. 이제 최소벨님인데요.
아니, 나쁜 말 쓰면 안 되죠.
네, 제가 이데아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재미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저희들이 생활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들의
저희들이 놀이는 어떻게 하는지, 밴드도 한번 따라해보고, 뭐 색다른 게임들도 따라해보고, 우리들의 생활을 주제로 다룬 이 동영상을요, 보시면은 공감되는 분들도 많고 <laughs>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특히 저희들이 지금 <laughs> 막 하는 거를 잘 봐주시고 그리고 잘 좋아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일단 밴드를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야!
제가 사진을 찍어준 사람을 할게요. 잠시만. 사진을 좀 찍어드릴 건데 잠깐만요. 잠깐 기다려봐요.
참고로, 네, 참고로 이 밴드를 따라하는 거는 그 친구들 놀러 가는 거에 똑같습니다.
네. 네, 맞네. 절대 그런 행동 실제로 따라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경찰서 철컹철컹 됩니다.
<laughs> 네, 잘 봐요. 이게 소파라고 치고요. 이게 의자라고 치고 이거랑, 그리고 여기가 식탁, 음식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요거는 침대라고 치고.
목욕탕은
뭐야, 목욕탕 여기로 할까요? 여기 운동한대?
네.
운동한 대로 하고, 그리고 여기가 문으로 합시다. 약간 좀 어둡긴 한데? 문으로 여기로 합시다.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밴드 큐!
야!
자, 일단 문으로 가셔야죠.
네.
저기요, 이게 정유나님의 캐릭터고요. 이분이 제임스를 하실 겁니다.
아니야, 제임스야.
한 사람이 그거밖에 없잖아. 자, 그럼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축하합니다. 제임스 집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안녕, 유나야.
안녕.
안녕, 제임스가 아니라 안녕, 유나야.
네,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맨 처음으로 의자에 한번 앉아보려고 합니다. 의자 푹신푹신하네요.
전 제임스.
이제 음식을 먹습니다. 냠냠냠냠 먹고 있어요. 좀 잘 안 보이시죠? 바보 속도!
네, 이제 목욕탕에 들어가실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친구편 보기 전에 이거 보시면 되게 안 보려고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근데 친구편 보면은 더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네, 그럼 목욕탕에 가겠습니다. 아, 제가 살짝 그때 욕을 살짝 했거든요.
오늘 뭐 할까?
언니 아직 뒤돌아보고 있어요.
아, 네, 뒤돌아보고 있는다고 네요. 저 지금 씻고 있어요. 89. 아, 손도 씻고요. 몸도 씻고 있어요. 머리도 감고요. 지금 음식을 먹고 있던 제임스. 그때 옆을 보기 시작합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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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옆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때 갑자기 따라라라라라라 이 여자가 목욕하는 모습을 본 제임스. 유나씨 완병당감. 제임스가 이제 지금 밴드를 한번 따라해봤어요.
어딜 봐 진짜.
<laughs> 야! 네, 이제 우리들의 생활은 아, 네, 맞아요.
진짜 실제 상황이고요. 밴드에서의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 상황이고요.
아, 네.
자, 그 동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조작이 아니고요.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닙니다. 아, 잘 보세요. 지금 저희들의 항상 똑같은 생활. 첫 번째, 게임을 따라하면서 노는 거예요. TV 프로그램, 게임 따라할 거 많잖아요.
우리가 따라하는 지금 유전자
뭐였지? <laughs> 301호, 302호 이런 거 많잖아요. 다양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따라하면서 노는 게 우리들의 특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요. 어떡해. 이제 가야 될 시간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3시 40분에 5시 40분에 우리가 확 분리를 하기로 했어요.
아, 근데 더 놀고 싶어. 어떡하지?
그럼 5시 50분까지 하죠.
아이고, 뭘 또 그렇게까지 우리 유나 팀장님, 아유, 요요 팀장님.
이 흐름에 좀 더 놀 수 있지 않아?
아, 저는 놀 수 있어요.
그럼 둘이 가서 좀 많이 놀까요?
많이, 많이 놀 수 있어요.
우리 둘이.
아, 예, 저야 뭐 좋죠.
5시 55분까지 놀래?
에이, 술 한 잔? <laughs> 자, 어쨌든 두 번째, 피아노를 칩니다.
아니야, 크레이지 아니야.
우리들의 두 번째, 피아노를 칩니다. 좀 찍어주세요.
다 한 곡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피아노를 살짝 좀 잘 쳐서.
저 이거 해야 돼.
이거는 참고로 콩쿨곡이에요.
아, 일단 이 정도 해두죠. 이 정도 해두죠.
이번에 그럼 잘할래요.
아, 네.
제가 언니 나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언니 내가 제일 간단하잖아. 언니 나 간단한 거 알잖아. 저기요, 안 돼요, 안 돼요. 먼저 테러하는 거 없어요. <laughs>
네. 제가 뛰어나다는 걸 아셨죠?
됐어요.
네, 됐죠. 이제 이거는데. 제가 살짝 뛰어난 부분이에요. 제가 특상도 받았고. 자. 제가 지금 슬픈 노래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막 흔들립니다, 카메라가.
<laughs> 저 지금 이 음악에 심취했어. 피아노를 치고 있는 12알 현지.
난 물 좀 마시고 올게.
아, 네, 물 좀 마시고 오세요, 팀장님. 피아노를 치고 있어. 잘 안 보이는데. 노래는 확실히 들을 수 있으니까 생동감 있어요. 오! 자, 이거에 이어서.
무슨 일 있어요?
아, 없어요. 아! 몰라요. 어쨌든 지금 저희들의 두 번째 피아노 치는 거예요. 피아노 치면서 얼마나 음악적인 행동을 하니까 재밌어요.
언니, 안 열려. 나 손톱이 짧아서 안 열려.
얼마나 재밌습니까?
아니, 다음에 제가 한번 오카리나 가보겠습니다.
아, 오카리나는 너무 그렇고요.
오카리나.
오카리나 악기 함정이다.
맞아요. 오카리나 재미없어요.
자, 우리들의 세 번째 놀이.
갑시다.
우리들은요, 항상 중요한 게, 아, 뭐냐. 항상 물 마시는 건 다녀. 나노블럭을 조금 합니다. 저도 나노블럭 한 300 몇 피스짜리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건 지우개인데 미니어처 놀이를 하죠.
이걸로 놀래?
난 이게 제일 좋아.
미니어처 놀이.
냠냠.
아, 이거 저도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런 게 이런 미니어처 놀이 이런 것들이 되게 지금 다양하게 지달라고 있는데 그런 반면 저희들은 뭡니까?
난 없죠. 유유. 전 다른 사람들은 근데요.
네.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미니어처를 제가 곧 만듭니다.
볼까요?
제가 곧잘 만드는데요.
네, 알았습니다. 말 좀 끊을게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들이 301호, 302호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과정.
우리들의 일주일이라고 우리들의 일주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들의 휴일 같은 거죠?
맞아요. 근데 우리들은 그 속에서도 매일매일 이야기를 짜고 하고 해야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짜는 과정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진행 중.
보통 먼저 어떤 프로그램에 벤치마킹 할지 결정을 먼저 합니다.
네, 할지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해볼까요? 지금 뭐 시청자들 앞에서 한번 해봐도 못 찍을까요?
아, 그러면요, 이렇게 하죠. 여기에 댓글이 3개 이상 달리면 여기서 짠 걸로 동영상 하나 갑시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어쨌든 짜기만 할게요. 우리는 301호, 302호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아닌가? 다른 걸 할까요?
아니, 말이했어요. 그거 이게 여기 이 동영상에 댓글이 3개 이상 달리면
마리에서노 갑시다.
나 yes no.
아, 아니면은 개콘, 아, 마리에서는 너무 많이 짜야 돼요. 그래가지고 한 10분 넘게 가니까. 마리에서는 말고 다른 거 없나요? 검색 좀 해보세요. 좀 따라하기 좋은 거 검색 좀 해보세요.
한번 Let It Be 한번 가봅시다. Let It Be.
Let It Be 한번 가볼까요?
그럽시다.
아, Let It Be 갑시다!
Let It Be!
여기에 동영상, 아니, 댓글이 2개 이상, 3개 이상 달린다. 뭔 노래요? 뭔 노래요?
내꺼.
뭐니? <laughs> 아, 갑자기 이건 방송사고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Let It Be 한번 갈 건데
잠깐만. 여보세요? 네.
Let It Be를 한번 해볼게요.
방학은 했어요.
네, Let It Be를 해볼 건데 지금 과정을 한번 정해야 되잖아요. 잠시만요, 팀장님. 팀장님이 지금 전화를 하고 계셔서 Let It Be의 과정을 만들겠어요.
네.
일단 Let It Be 첫 번째 프로그램을 정했죠. 두 번째 역할을 정해야 되는데 역할은 뭐 누구나 상관없잖아요.
네.
네, 그냥 다 할게요. 네 번째, 이제 가사를, 세 번째 가사를 짜야 되는데 가사가 뭔지 모르잖아요.
네. 선물이요?
그러니까 일단 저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프라모델이요.
어쨌든 조금 전화 끝날 때까지
네.
기다리고 있도록 하죠.
네.
우리들의 일주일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네. 내일요? 모르겠어요.
설마
엄마가 내일 떡국 먹는데.
괜찮죠? 괜찮죠?
네. 네.
네.
전화가 안 끝나가지고요. 되게 죄송해요. 그러면은 저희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게 없으니까 일단 그러면은 유전자라도 잠깐 할까요?
네.
지금 저도 유전자라도 잠깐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럼 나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엄마 오늘 11시쯤에.
자, 그럼 살짝 조금 위로 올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지금 잠깐 방송사고가 일어나서.
네.
네. 아, 힘들어.
조금씩 아직은 점점 늘려서
쉼터, 쉼터, 쉼터로 가자.
이거 비켜봐.
<laughs> 어쩔 수 없잖아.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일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체조 끝났다. 이제 한번 뛰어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이제 여기서 정말 힘든데.
네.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 아, 그래. 그게 있었지.
밑에 저울이랑
시원시원, 시원아!
<laughs>
전자저울, 개저울,
어? 비밀번호가 뭐였지?
이렇게요.
Why? Why?
네.
와이파이.
Why?
저 뭐였지? 대야, 이대야. 언니, 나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어.
아, 그래?
Why? Why? 와이파이. 근데 언니 딱 맞춰서 왔네? 오케이, 오케이. 키나? 어쨌든 간에, 아, 지금 끝나긴 끝났는데 너무 허무하셨죠? 아, 죄송해요.
네.
컵 쌓기 제가 좀 못하는데. 아, 컵 쌓기는 안 되고. 뭐 하지?
네.
이제 전화 끝났다.
네.
끝났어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돼요. 아, 그러면 잠시 후에 2부 이어서 계속 갈게요.
네. 네.